그야말로 강혜경 씨의 핵폭탄 탄핵 폭탄이 터졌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가능성을 더욱더 높여줄 핵폭탄급 발언이 공개되었는데요. 국민의힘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책임자 강혜경 씨가 밝힌 바에 따르면 지난 2022년 6월 재보궐 선거 당시에 김영선 전 의원의 경남 창원시 의창구 공천이 윤 대통령 후보 대선 여론조사 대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핵심 측근의 폭탄발언으로 인해서 정청래 위원장은 국회법사위 회의에 해당 내용에 대해 검찰과 윤석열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경고에 나섰습니다. 명태균 씨 동영 음성 좀틀어주시죠 매우 놀라운 일이 어제 스픽스에서 공개가 됐습니다. 3억 6천만 원 여론 조사 했다는 거예요. 명태균 씨에게 들어보시죠. 네, 하여 튼 조사 돌리면서 할때마다 나한테 좀 얘기를 해 줘요. 맨날 윤석에서 뭐 하게 해야 돼. 보세입니다. 보세요. 대선 기계 때 특히 또 깜깜이 기간에 를 포함해서 26 차례를 3억 6천 비용을 들여서 여론조사를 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힘 대선 회계장부에는 이 명목이 없습니다. 불법이죠. 그래서 3억 6천을 달라고 비용을 추계를 했다는 얘기를 어제 강혜경 씨가 스픽스에서 폭로했습니다. 들어주시죠. 아. 돈 받아올게. 해서 음. 끝나 실점에 3월 거의 한 20일 경에 그 내역서를 만든 거를 가지고 서울로 올라가셨어요. 네. 돈을 받아올게. 하공태균 씨가. 네. 네. 자그 엑셀 금액 이 얼마였습니다. 3억 6천 정도 됩니다. 3억 6천 정도 되는 대선 기간에 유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여론조사했는데 비공개 여론조사 3천 점퍼를 자 26회 정도 조사를 한 걸로 제취재에서는 네. 나왔고요. 그 돈이 한 3억 6천 정도 되니까 받으러 가겠다라고 해서 청구서를 만들어 달라고 했다는 거죠. 네네. 네. 그 청구서 만들어드렸죠. 그 청구서 나라고 했고. 예. 네, 이제 받아올게 해서 청구서를 만들어서 돈을 받아왔습니까못 받아왔습니다. 못 받아왔습니다. 연락도 없었고, 갑자기 이제 의창구에 보고 선거가 생기니 의창구로 가야 된다. 아 부랴부랴 선거 준비도 안된 상태에서 의창구로 저희가 투입이 돼서 선거 진행을 했고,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 다음 거예요. 현재 국민의 힘의 책임 당원입니다. 국민의 힘 이렇게 자꾸 나라 망치셔서는안 되고요. 진실은 정말 진실 밝혀. 밝혀야 되고 권력에 있는 사람들 언제 언제든지 약한 사람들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습니다. 꼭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당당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네, 1분간더 넣으시죠. 자, 저는 사실로 보입니다. 이거 한 시간 반 내가 제가 다 봤습니다. 근데 김영선 씨 회계 책임자 였고 미래 한국 연구소에서도 명태균 씨랑 같이 일했던 사람이에요. 세 사람이 지금. 소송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사기 횡령죄로 김영선 의원이 고수를 했대요. 그래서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지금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진실로 보여요. 처장님. 예. 만약 이것이 검찰 수사를 통해서 법정에 오면 정치자금법 제32조, 정치자금법 제45조, 공직선거법 47조의2, 공직선거법 237조 위반으로 저는 보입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명백한 탄핵 사유죠. 박근혜 대통령도 법률을 위배하고 헌법수호 의지가 없다 하여 탄핵이 됐습니다. 저는 이것은 탄핵 사유라고 생각합니다. 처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 판결에 이제 직접 기소되지 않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 그부 대해서 독자적으로 다시 기소가 되었을 때 엄밀하게 판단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이제 유무죄 예단도 가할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아직 이제 그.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거나 하고 이루어지기 전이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엄밀한 증거 조사를 거친 다음에 저희 사고부에서 최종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처장님, 예, 정치인에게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중의 이슈를 대중의 언으로 대중에게 말하라. 이런 게 있습니다. 판사는 어떻게 합니까? 검사의 공소제기 사실을 법전의 법대로 판결문으로 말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판사는 판결문으로 말합니다. 예. 그럼 이건 가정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피해 나가지 마시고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호수 등 2심 판결문, 판사의 판결문입니다. 한번 띄워 주시죠. 김건희 명의 계좌 관련해서 김건희 얘기가 87번이나 나옵니다. 87번이나 나와요. 김건희 명의 계좌는 종합해 보면 통종매매로 인정되고 김건희 계좌는 시세 조정에 이용된 계좌로 인정할 수 있다. 김건희 계좌는 통정매매로 또 인정될 수 있다. 이게 판결문이 나옵니다. 김건희, CH 계좌 등등은 시세 조종에 이용된 계좌로 인정할 수 있다. 김건희 씨가 공소가 제기됐으면 주가조작범이란 얘기입니다. 판결문은. 맞죠? 판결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판결에 따르면 김건희는 주가조작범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범. 이건 부인할 수 없는 거죠. 권노수등 판결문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판결문대로라면 김건희는 주가 조작범입니다. 맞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판결에 적힌 내용, 그 판결이 이제 지금 상고심 올라갔습니다만은 상고심에서 변경되기 전까지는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네. 이제 예, 분들의 어떤 관여 어떤 공무자 처장님께서 정도를... 이 판결문대로라면 김건희 씨는 주가 조작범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자 그런데요 그 남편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때 김건희 씨는 손해만 봤다 이거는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에 해당됩니다 왜 손해 본 적이 없어요 윤석열 정권의 검찰에서요 시세차익을 23억 얻었다 법무부 자료에 나오는 겁니다 김건희 최은순 씨는 23억을 벌었어요 통정매매 시세차익을 얻었어요 주가 조작범이죠. 자 그런데 손해만 봤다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일시적으로 손해를 본적이 있나 봐요. 4,700만원. 그거 다 보전해 줬습니다. 김건희 씨 통장에 그대로 넣어줬어요. 4,700만원. 액수가 똑같습니다. 김건희 씨는 주가 조작범이고요. 또 1차 주포가 이렇게 얘기해요. 권오수 등 권오수 씨랑 있을 때 수익의 3, 40%를 주겠다. 1차 주포에게. 그 얘기를 하는 현장에 김건희 씨도 있었다는 JTBC 보도입니다.